이런 트렌드 칼라는 잘 안 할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원장님들을 권장을 해야 고객도 그거에 대한 인지를 하고 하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 칼라를 하는 사람이 한 명 한 명 더 늘어날수록 그 사람이 또 다음 시즌에 유행하는 칼라를 하게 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이 높아져요. 왜냐하면은 내가 올해는 봄에는 이 칼라가 유행해서 이 칼라로 했다가 가을, 겨울이 되면 또 거기에 맞춰서 또 다른 그런 의상과 맞춰지는 분위기에 맞춰진 컬러를 또 변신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트렌드 칼라가 뭔지 잘 모르고 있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우리 살롱에서 그리고 요즘에 가장 많이 유행하는 칼라에 대한 인지를 원장님들부터 직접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좀 안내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트렌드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요, 이제 아이돌들의 머리 색깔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물론 밝은 칼라에 가지고 있는 그런 트렌드 칼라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원장님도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작년에도 이런 비슷한 칼라가 나왔는데 올해도 있네요. 근데 거기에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인데요. 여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렌드 칼라에 가장 가까운 색깔을 그 연령대에 맞춰서 빛깔만 내주는 거, 그게 바로 트렌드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새치 커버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요즘에 새치는 커버는 하되 거기에 반사빛을 트렌드 칼라로 입혀주시는 거죠. 그러면 고객님한테는 새치 커버 플러스 트렌드 칼라까지 하게 되는 그런 고객을 어떤, 어떻게 보면 트렌드 리더로 만들어주는 그런 매뉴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